영단어 화거로 표제어를 연상해 보세요. 오늘의 표제어는 break의 구동사들입니다. break하면 부수다, 중단시키다 라는 뜻인데, 그러다 보니까 구동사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뭘 부술 수 있고, 뭘 중단시킬 수 있는지 생각해보면 정말 끝이 없어요. 물건, 기능, 감정, 시간, 관계, 어떤 것도 다 가능하겠죠? 우리도 break라는 동사 하나로 다양하게 말해봅시다. break down, 고장나다, 감정이 무너지다. break, 해서 down, 힘이 빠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원래 기능을 잃거나 원래 모습을 잃어버리는 그림을 상상해 보세요. My car broke down on the way to work. 내 차가 출근길에 고장났다. She broke down in tears after hearing the news. 그녀는 그 소식을 듣고 눈물을 터뜨렸다. Let's break down the problem into smaller parts. 문제를 더 작은 부분으로 나눠 봅시다. 첫 번째 문장에서 break down break down 되는 것은 my car, 내 차죠. 차가 원래 기능을 잃어버리고 고장해 놨어요. on the way to work, 일하러 가는 길에, 출근 길에. 두 번째 문장에서 break down 되는 것은 감정인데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드러난 대상은 없지만 그냥 쉬라고 나왔어요. 대신 in tears를 만나면서 눈물을 터뜨렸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 문장에서 break down 되는 것은 problem인데 break down의 의미를 잘 보여주는 것은 사실 smaller part입니다. s 한 번에 억지로 풀려고 하기보다는 차분히 힘 빼고 break down the problem. 문제를 나눠 봅시다. 어떻게? into smaller parts. 더 작은 부분으로. My car broke down on the way to work. My car broke down on the way to work. She broke down in tears after hearing the news. She broke down in tears after hearing the news. Let's break down the problem into smaller parts. Let's break down the problem into smaller parts. break up 헤어지다 끝나다 분해하다 앞에서 다운은 힘이 빠지는 그림이죠. 었 다시 충전할 수 있고 고장 났다면 다시 고칠 수 있고 감정이 무너지면 다시 추스를 수 있어요. 그런데 업은 아래서부터 시작해서 맨 위까지 다 채우고 끝나는 거예요. 다 끝나서 break 되는 모습입니다. The meeting broke up at 10pm. 회의는 오후 10시에 끝났다. The ship was broken up for scrap metal. 그 배는 고철용으로 해체되었다. 첫 번째 문장에서 브레이크업 되는 것은 미 g 회의입니다. 회의 내용을 하나 하나 모두 다루고 나서 다 채우고 나서 break up 끝나는 그림이고요. 만약에 end라는 동사를 쓴다면 단순하게 종료된 사실만 전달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문장도 break up 되는 것이 ship 배인데 다 쓰고 수명을 다 채우고 break 하는 거라서 분해하다, 해체하다라고 할수 있고요. 여기서 그 의미를 잘 보여주는 게 scrap metal 고철 이제 재활용할 때가 된 거죠. 하고, break up을 the meeting broke up at 10 p.m the meeting broke up at 10 p.m the ship was broken up for scrap metal the ship was broken up for scrap metal Break into. 침입하다 갑자기 시작하다. Break에서 into 들어가는 거죠. Someone broke into our house last night. 어젯밤에 누군가 우리 집에 침입했다. He broke into a run. 그는 갑자기 뛰기 시작했다. 첫 번째 문장에서 break into 되는 것은 our house입니다. 우리 집을 부수고 들어온 건가요? 실제로 부술 수도 있겠지만 이 말은 강제로 침입한 것을 말하고 싶을 때쓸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침입한 건 아니지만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라 하는 뉘앙스가 있습니다. Into가 내부를 향할 때 주로 쓰지만 이렇게 뭔가 시작할 때도 쓸수 있습니다. 그래서 break into라고 말하면 갑자기 시작하다라고 할수 있고요. 여기서 run이 명사로 쓰였죠. Break into a run. 달리기를 시작했다. 갑자기 뛰기 시작했다가 되는 겁니다. Someone broke into our house last night. Someone broke into our house last night. He broke into a run. He broke into a run. break through, 돌파하다, 성공을 이루다. break 해서 through, 뚫고 지나가는 모습입니다. 정체되어 있고 막막했던 상황에서 break, 끊고 헤쳐나가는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The scientists finally broke through in their research. 과학자들이 마침내 연구에서 돌파구를 찾았다. 과학자들이 breakthrough 했는데 어디서 in research break해서 through 통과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처럼 돌파구를 찾았다까지일 수도 있고요 문맥상 성공에 이르는 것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breakthrough는 break라는 동사가 들어가는데도 긍정적인 의미를 갖는 동사구입니다. The scientists finally broke through in their research. The scientists finally broke through in their research. Break off. 중단하다, 떼어내다. break 해서 off, 떨어뜨리는 겁니다. She broke off in the middle of her speech. 그녀는 연설 중간에 말을 끊었다. He broke off a piece of chocolate. 그는 초콜릿 한 조각을 떼어냈다. break 하는 거기 때문에, 갑자기, 강제로 라는 의미로 시작을 해보면, 첫 번째 문장에서는 speech, 연설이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 break off, 갑자기 말을 끊었어요. 특히 in the middle of가 나오면서 중간에 중단시킨다라는 의미를 잘 드러내고 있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는 뭘 떨어뜨렸냐? 초콜릿, 전체 중에서 일부를 떨어뜨리는 것, 떼어내다 라고 하죠. 전체를 이루고 있는 와중에 of 한다고 볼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피치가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 break off 하는 것, 초콜릿이 이 전체를 이루고 있는 와중에 일부를 break off 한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She broke off in the middle of her speech. She broke off in the middle of her speech. He broke off a piece of chocolate. He broke off a piece of chocolate. break out 발생하다, 탈출하다 out은 방향성이 있죠. 안에서 밖으로 또는 안 보이던 것이 겉으로 나타나는 것 여기서는 break, 잠잠하던 흐름을 딱 끊어버리고 out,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긴급하고 갑작스러운 느낌까지 더해집니다. A fire broke out in the kitchen. 부엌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Several prisoners broke out of jail. 몇몇 죄수들이 감옥을 탈출했다. 첫 번째 문장에서 break out 하는 것은 a fire 없었는데 생겼어요. 화재가 발생하다. 두 번째 문장에서 break out 하는 것은 prisoner 안에 있었는데 나왔어요. 탈출하다. 그래서 break out은 갑자기라는 의미가 역시 깔려 있고요. 안에서 밖으로 보이지 않던 게 겉으로 드러나는 동사구였습니다. A fire broke out in the kitchen. A fire broke out in the kitchen. Several prisoners broke out of jail. Several prisoners broke out of jail. break away 독립하다 분리하다. away도 떨어져 있는 것을 말해 주는데요. off처럼 의도적으로 떨어뜨리거나 out처럼 강렬한 느낌보다는 자연스럽게 차츰 단순히 벗어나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The horse broke away from the stable. 말이 마구간에서 탈출했다. 뭐가 break away 했죠? h o r 원래 있어 곳은 stable. stable은 안정된, 차분한이라는 뜻이지만, 명사로 쓰면 마국간입니다. 말을 안정되게 훈련시키는 게 중요했었나봐요. 같은 단어를 쓰고 있고요. 그래서 the horse break away 하면 단순히 마국간에서 벗어나서 혼자 풀 뜯어먹고 돌아다니는 그림이고요. 만약에 the horse broke out from the stable 하면 어떤 그림일까요? 더 긴급하고 강렬한 탈출. 말이 문을 부수고 담장을 뛰어넘고 the horse broke away from the stable. the horse broke away from the stable. my car broke down. my car broke down. broke down in tears. broke down in tears. break down into smaller. break down into smaller. the meeting broke up. The meeting broke up. Break up for scrap metal. Break up for scrap metal. Broke into our house. Broke into our house. Broke into a run. Broke into a run. Broke through in research. Broke through in research broke off, her speech, broke off, her speech, broke off, chocolate, broke off, chocolate, a fire broke out, a fire broke out, prisoners broke out, prisoners broke out, The horse broke away. The horse broke away. 어떠셨나요? 이제 영단어 무조건 외우지 마세요.